주황 개빌! 아,
이리 와봐.
야, 이 개새끼야.
똥색. 이연속 똥색. 아, 어, 잠깐만요.
존나 귀엽지?
어, 다 있네.
아, 이거 지금 뭐 하시는 거야?
어?
아, 이거?
아니, 솔직히 못 믿었어요. 이거 좀 해주세요.
이거 사람 아니야?
추천장님.
앞에서 봐봐.
아니, 이렇게 난동 부리시면 안 되죠.
아니, 사기치는 줄 알았어요. 일단 유리.
죄송한데 오늘 장사 그만할게요. 안 되겠네요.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왜 이래.
존나 귀여워.
저 같은 호갱 없습니다.
일단,
헐떡씨 사장님.
아, 일단 나가주, 일단 나가주세요. 이거, 이거 일단 게임.
저, 저 같은 호갱 없습니다. 저 같은 호갱 없습니다. 일단 어, 아, 솔직히 이거 확률 존나 올려 세 배 아니야. 다섯 배 이상 해줘야 돼. 야, 이 개새끼야.
아, 일단은, 여기 뭐 하세요?
이 새끼가 말 세벨라씨.
아, 그쪽은 이제 좀 있어 젤리볼이 올 건데, 젤리볼이 거기.
일단 그러면 두 시간 더 할게요. 여기서 따야지 본전이다.
네, 두 시간 하셨고요. 색깔은 뭘로 하실 거죠?
잠깐만, 잠깐만.
야, 젤리볼 개새끼가 내, 내, 야, 잠깐만요. <laughs> 잠시만요. 직원 교육 좀 하고 올게요. 야, 젤리볼, 잠시만요. 직원 교육 좀 시켜.
야, 너 알바 어디서 하는지 모르지?
야, 젤리볼.
아니, 무슨 알 말 건데?
이 개새끼가 이거 내, 내 말 타고 이 새끼가 <laughs> 지말 마냥 타고 다니네?
잘 되는.
<laughs>
아, 조만간 주차장을 만들어야겠네, 이거.
뭐야, 이거 캐는 거 왜 다 바뀌었어?
일단 그러면
왜 어디 갔어?
턴, 턴.
예.
어...
여기 턴.
파랑색 개삘이래요. 웜즈님이. 파란색 갑니다.
나, 나 안아줘.
아니,
아니, 파란색 안 남아서 블랙인가요?
뭐야? 여기.
여기야, 여기.
어, 블랙입니다.
어?
어?
여기 어디서 와본 거 같아.
아, 아, 떨어지네.
대박! 대박, 대박!
야, 이거, 쭈니 본전을 가져가시죠.
와, 이거 존나, 이거 진짜 맞추기 존나 어려운데. 어, 그러면, 기, 기세를 몰아서 다섯 시간 갑니다.
아,
타봐.
열두 시간이거든요. 이거 한 번 걸리면 대박인데. 자,
잠깐만, 다섯 시간이니까 좀 고민 좀 할게요.
어! 저는 피자 섞고 있을게요.
노란색!
아, 노란색이요?
아, 잠만요. 방금 뭐 눌러본 것 같은데?
아, 뭘 <laughs> 눌러봐요.
문 좀 열어보세요.
아, 그, 아, 진짜.
방금 다시 집어넣었죠?
아, 어이가 없어.
아, 이제 믿고 합니다.
이거,
믿고 합니다. 다시 갑니다. 어, 노란색. 아, 왜, 아, 저기요.
노란색이요?
왜 또 클, 왜 검사를 해봐. 아, 참, 씨발려나.
<laughs> 아니, 아니.
아, 방금 여러분들, 에바 아닙니까? 방금 디스펜서 눌러봤어요.
아니.
이 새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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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배 한번 섞어 갈게요. 배 한번 섞어 갈게요.
아, 씨, 그거 에바 문 열어봐. 야, 이 새끼야.
아, 배 한번 섞어. 아니, 이 새끼야.
아, 지금 손모가지 날.
아니, 아, 들어와 보세요. 아, 들어와 보세요. 아, 저 뭐해, 폐 한번 섞은 건데.
아니, 방금 당연히 집어넣었잖아. 그냥 디스펜서 이거.
아니, 이렇게, 이렇게 폐 이렇게 섞은 거예요, 이렇게.
아니, 디스펜서 이제 눌러보지 마세요.
어디서
알았어, 알았어, 나가세요.
기분, 기분
영업
일단 나와봐.
나쁩니다.
방해하지, 아, 영업 방해하지 마시고 나가세요, 일단.
일단 나와봐. 빨리 나와봐. 빨리 나와봐.
빨리 나가세요, 이거. 네, 합니다. 아, 초록색 나왔어요.
아, 저 아직 안 말 안 했어요.
아, <laughs> 말하셨어요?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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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그 무슨 색, 무슨 색.
어.
아, 빨리 오 초 안 되셔서 그냥 바로 합니다. 노란색.
아, 자.
오, 아, 주황색!
주황색.
아, 흰색 나오셨네요. 아, 아, 여기 담배 파시는 분도 있으니까, 뭐 도박하시다가.
다시 한다. 다시 한다.
자, 어떤 색깔로 하실 거죠?
잠만. 지금 방금 안 해봤죠? 검정!
네, 검정색 하셨고요.
이거 다운 본전에 이거 이득이다.
아, 파랑색! 아, 파랑색 나왔어요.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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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해야지 본전이다. 다시 한다.
아, 쭈니씨 이거 도박이 건강상 좋지는 않지만 뭐 저한테 뭐 이득 이후 네, 무슨 색 하시겠죠?
어, 지금 흰둥이님께서 검정이 개삘이래요.
아,
그러면 난 흰색.
검정합니다.
검...
야!
주황색! 네, 수고하셨고요. 또 한 번 더? 열다섯 시간에서 한 번에 본전 가시죠?
다섯 시간 한 번 더 합니다.
아, 다섯 시간을 한 번 더.
지원다만님 한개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자, 일단 갑니다. 잠깐만요. 갈색이래요. 갈색!
헛! 어? 숏!
와! 와!
기다려봐.
와.
저기요, 배팅은 빼고 열다섯 배 줘야 돼, 아, 세 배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제 배팅거 포함이죠. 세 배예요.
아, 진짜 에바야. 이거 맞추면 씨발 맞추기 존나 어려운데 이거 뭐예요? 이거 세 배 에바 아니에요?
다,
아니, 뭐, 하기 싫으세요?
다 끝났어, 루머.
아, 그러면 이거 주세요.
대박이 쉽게, 쉽게 되는 게 아니죠.
이거 한 판, 이거, 이거 한 판 더 할게요.
네, 거기 젤리볼님이 있으니까, 젤리볼님 가.
아, 님이 해주세요, 님이.
제가 해달라고요?
어, 네.
아,
이 새끼 또 형, 님말 타고 간대요?
뭐라고요? 아, 미친 새끼가 돌았나?
아니, 아, 말 좀, 아니, 말 좀 빌리겠습니다 하고 타고 갔어요.
아니, 어디 갔어?
갔어요, 이미.
야, 로모 돈 벌기 쉽네. 나 돈 많아.
어, 일단 세 개 맞춰라. 아, 근데 두 개 맞추면 두, 좀 에반데. 일단 이거 다섯 시간 할게요.
광산, 광산에서 일해, 멍청아.
아,
야,
지금 기차 사업하고 있어.
두 개, 두 개 맞추면은 두 배죠?
야, 병신아.
네.
네, 돌려주세요. 주! 어, 아, 빨강색, 아, 파랑색, 아, 검정색. 수고하셨고요.
빡, 빡치겠다, 진짜.
다섯 시간 더.
아, 네, 다섯 시간 더.
이거 타, 이거 타.
돌려주세요.
우린 뒤에 있는 애한테 튀면 죽을 것 같아.
선생님.
우리는 내려.
돌려주세요. 아, 빨강색, 아, 하얀색, 아, 검정색.
야, 이 새끼!
수고하셨고요. 네, 왜요? 왜요, 왜요, 왜요?
다섯 시간 갑니다.
네, 나가시고요. 아, 예. 자, 돌려주세요.
왜 빨간색만 나와요?
돌려, 돌려. 예, 빨간색 나왔고요. 돌려, 돌려. 두 번째. 아, 하얀색 나왔고요. 돌려, 돌려.
야, 잠깐만, 이거 조작 아니에요?
검정색. <laughs> 조작이라뇨. 와, 이분 확률이 이상한 데서 터지시네.
아, 조작각이야.
야, 어떻게 이런 확률이 나오시.
다섯 시간.
아, 한번, 아, 아무것도 안 했어요.
저기, 저기요.
들어와 보세요. 아, 들어와서 확인했는데, 저기요, 그거 아시죠?
핵 까는 거 아니면 손모가지 자르는 거.
아, 일단 다섯 시간 갈게. 알았어, 다섯 시간 갈게. 다섯 시간 갈게.
알겠습니다. 네, 다섯 시간. 네.
야!
아, 퍼펙트.
저기요, 저기요.
아쉬워요. 조금만 더 하시면은.
이거 피버 타임 없어요? 피버 타임?
네?
여기서 고르면은 막 다섯 배 이런 거 한번 해주죠. 자, 진짜 솔직히 너무 꼬라는데.
아, 골든 타임 그런 거 없고요.
아, 한 판만 해줘.
왜냐면 세 개가 걸리시면 님 몇 배인지 알아요, 이거?
세 배밖에 안 돼. 오, 삼, 십오, 씨발, 십오야.
세 배, 아니, 세 개 걸리면 세 배라고요?
아, 내려서 해야 되는구나.
그래, 여기 세 개 걸리면 다섯 배네. 아, 그니까, 아, 솔직히 나 많이 꼬랐으니까 솔직히 브이아이피, 어?
그,
피버각 한번 해주세요.
아, 그 피버 타입에서 두 개 맞추면 세 배 해드릴게요.
아, 세 배, 씨발, 에반데.
좀 보세요.
돈 걸었어요, 아까.
호르몬.
어?
나 철 캐러는데 철보다 다이아가 더 많이 나와.
네, 네, 두 개 걸리면 세 배 피버 타입입니다. 아, 초록색! 아, 빨간색!
아!
어, 그거 고쳤는데?
아, 저기,
이상한, 뭐, 철 말고 이상한 게 나와.
주세요, 주세요.
소금, 소금.
소금 어디다 쓰는 거야?
팔아.
십오.
아, 그래? 아, 나도 불안이 있을 줄 알았지.
아, 그래도. 저기요, 피버, 피버 타임 한 번 더 가죠.
광산 존나 패치해놨잖아.
아, 나 지금 다이아가 없는데 철이 두 개야.
똑같이 패치해놨어.
걸리시면은, 안 드려요. 아, 그리고 뒤에 어, 손님 없구나.
아, 피버타임 한 번만 더 가세요.
난 이게 손해인데.
아, 뭐 개, 개 짜투리 하지 마시고요.
한 번만 더. 나 지금 이십 시간, 저기요, 저 이십 시간 꼬랐어요, 지금.
저기 안 나와? 그렇게 나왔나?
맞아요. 그리고 신발이 안 신어져.
아니, 그,
그리고.
아, 맞다. 신발 맞다.
꼬시는, 꼬시는 맛도 있고,
신발?
한 번만 더.
어.
딸 때는 또 따는 맛도
헐떡씨 한 번만 더.
우리 서로 바꿔주면 되지.
있고 하는 거지 뭐.
헐떡씨 그래서 딱 한 번만 더.
아, 빨리 하세요 일단.
오케이, 한 번만 더.
안 돼요, 빨리 하세요.
아, 아, 세 배 한 번만 더.
아!
아, 뜰지 안 뜰지 모르잖아.
정비원! 정비원!
야! 주세요, 주세요. 열다섯 시간. 열다섯 시간 주세요.
아,
열다섯 시간. 야, 이 개새끼야.
왜요?
뭐야, 이게.
됐어?
그러잖아요.
그러네.
어, 된다. 이름이 바뀌긴 했는데
다시 한 번.
신발이 바지에 입어지고 바지가 신발에 입어져서 됐어.
원래 그래. 어, 원래.
알려주세요.
어, 뭐야, 이 하늘색은. 처음 뜨는 건데? 아, 제발.
아, 추억하는.
이렇게 바뀌어 있더라고.
야!
어허, 거기 옆 동네 시끄럽네.
야, 개이득이다, 이거. 야, 이거, 저, 얘들아. 이거, 잘못하면 본정각 나오겠네, 이거. 한 번 더 갈까요?
아니, 구 일 줬는데 시간 더 잃고 있어. 구 일 준 거 어디다 썼어요?
한 번 더 가십니까?
아, 아니, 아직 안 갔어요.
<laughs> 대체
아니,
찌님 말 소멸된 거 있어요?
여기는 뭐하는?
말 사라진 거 있어요?
아니요, 아니에요, 지금.
아니, 없어.
네, 한 번 더 가실까요?
한 번 더. 피버타임 한번 갑시다.
아, 피버 아직 안 나옵니다.
아, 사장님.
피버는 한 다섯, 다섯 번 실패했을 때 피버 타임 주거든요.
와, 진짜 창렬이다.
야, 이 개새끼야.
다섯 번 실패하면 이십오 시간 일해야 되는데 거의
아, 참.
아니, 뭘 또 본전 따가는 게 어디예요?
십오 타임도 실패하면.
아, 좋아요, 좋아요. 돌려주세요. 아, 빨간색, 아, 파란색, 아, 빠, 자홍색.
자,
아, 쭈니님. 이거 계속 잃게, 잃게 되시는데.
아, 한 판만 더. 그럼 피버타임 다섯 배 한번 갑시다.
아, 뭐, 피버타임 다섯 배예요. 세 개 걸리면 다섯 배인데, 세 개 걸리면 어떡하시려고.
어! 일단 피버타임이죠?
아, 뭐, 피버 타임이 피버 아니에요.
아, 나 다섯 번 실패했잖아!
다섯 번, 다섯 번 실패.
네 번 실패하셨어요.
와,
와, 이 새끼.
아,
고이 쓰레기네, 이 개새끼 보소.
아쉽죠. 아, 거의 피버 타임 딱 갈 수 있었는데 이번만 실패하면 이거 거의 그냥 피버 타임 가시죠.
아, 제발. 세 배 뜨면은 다섯 배니까 오, 이십오, 이십, 이십오 시간.
그 다음에 다섯, 다섯 번 실패하시면은 피버 타임 드릴게요.
아!
네, 실패하셨고요.
아, 피버타임 한번 가주세요. 아까 거 누적해갖고.
한 번 실패하셔, 아니, 다섯 번 실패하시면 다섯 배 해드린다니까요. 본전 타실 수 있, 있는 피버 타임.
아까 네 번이라면서요.
다섯 번이나 했거든요, 저기요.
다,
그러면 저 아까 네 번 실패하고 지금 두 번 실패했으니까 피버타임 한번 가주세요.
아니, 연속으로 실패하셔야죠. 아, 주희 총장님 솔직히 대가리가 있으면 그런 정도 생각은
아니, 뭐야.
아, 열 시간 주세요.
하셔야죠. 아니, 아니에요. 어차피 베팅 하실 거, 뭐 하실 거예요?
네, 한 번 더. 저기요, 그러면은 막판 열 시간 어때?
아, 열 시간 거시고 하신다고?
네.
아, 좋아요. 들어오세요.
제발 여기서 두 개만 떠라. 두 개 뜨면 개이득이다. 제발.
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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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다, 찐다. 뭐가 나오냐, 골라.
제발.
자홍색 골라, 골라, 골라.
아!
빨간색 골라, 골라, 골라.
아! 헐.
주인님 죽이시려면 미리 좀 말씀해 주세요. 디오피하게.
너는 도박계 정신영혼을 처한다. 땅땅땅.
저기요, 막판 그러면 이십 시간 갑시다.
아, 미친 새끼 구 일 진짜 개인 줬어.
아, 이십 시간이요?
이십 시간.
네, 좋아요.
아, 제발.
구 일 받은 거 도박에 다 썼어.
하나, 간다.
아, 아, 화이트?
아, 제발.
어, 연두색. 좋아.
야!
네, 역시 도박계의 작은 손. 아니, 도박계의 큰 손. 역시 쭈쭈. 네, 오늘 영업 더 하실 건가요?
어?
아, 네. 새로 오신 분이 오는데, 아, 다섯 시간 거셨고요.
아니, 시장님 살인했어요. 경찰 출동시키세요.
돌아갑니다. 아, 경찰이 알아서 할 거예요. 아, 오, 잠깐만. 와. 여기서 요님이 이제 딱 두 시간을 벌어가시네.
아, 나 또 지랄이네.
오, 이 새끼 또 떴어. 아니구나.
아니, 아니. 네, 계속 계속 진행하면, 어, 와, 딱 치고 빠지기, 어, 열 시간 안 되고요. 다섯 시간이 최대입니다. 일단은.
일 초가 안 돼. 일 초 거는 거 안 되지. 하, 최소 베팅이 한 시간이죠.
이요? 네, 그쵸. 한 시간 이상부터입니다. 아, 네. 실패하셨고.
아, 이십 시간 걸었을 때 푸면 개, 개이득이었는데.
아, 네, 다섯 시간 한 번 더 하시고요.
이 사람 오늘 새로 들어온 사람 아니야?
맞은데? 벌써 열 시간 벌어.
돈 존나 많네 이 사람.
다섯 시간 벌어.
방탄하면은 가능해.
아, 우와!
한 개꿀이야. 이 차
와, 이 사람 돈 따고 있어.
근데 이렇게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 일단 여기 드리고요. 아, 이 사람 운이 좀 좋으시네. 어?
커피형 그럼 그거 만드는 것도 다 바뀌었어?
아니?
아, 그래?
아, 개부럽다. 간 거 같은데 이 사람? 갔어요. 따고.
방어도만 내려주면 되잖아.
따고 갔어요.
아, 역시.
어, 이제 방어도 내리고 만드는 거 그것만 바꾸면은 끝이지.
뭐, 아, 네.
그러면 활딱씨,
방어도는 그냥 만드는 건 똑같아.
예.
어, 이십 시간 막판으로 가고 피버타임 넣어주세요.
아, 지금 지금 만들어도 이 모양 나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이십 시간을 그 피버 타임 해달라면. 예? 아, 장사 안 해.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막판 간다, 막판. 여기서 두 개만 뜨면은 그래도 본전은 찾고 가자.
저런다니까. 원래 도박이 저래요.
자, 갑니다, 갑니다. 아하, 자홍색.
아! 와, 싸, 씨발, 떴다.
어, 잠깐만.
제발 세 배! 제발 세 배! 제발 세 배! 제발 세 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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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오사, 야, 몇 시간이야? 이야, 백 시간!
우와,
백 시간! 백 시간!
대박.
야! 저기, 저기.
<laughs>
와, 짰어?
아, 개인, 어, 저기 뭐야.
나가!
짰어?
나가!
<laughs>
나가!
저기 왜요?
<laughs> 저 백 시간 보셨으니까 저 시간 좀 갚으세요.
나가, 나가세요. 저 장사 안 하니까.
아, 예, 갚을게요. 야, 지금 백 시간 주세요. 야, 백 시간이면 며칠이에요, 여러분들? 사 일?
와,
아, 뭐야, 본전이네. 아, 씨.
매직골한데요?
나 구 일에 왔어.
아, 딱 본전이네.
일단은 죄송하고요. 이십 시간 솔직히 배팅금이 없었던 금액이니까
알바 토큰, 알바 토, 아니야.
아니, 이단?
세 배로 해드릴게요. 세 배. 어때요?
야, 알바 토큰 오류났대, 퍼피야. 물범님한테 티피에서 알아보세요.
일단 이건 세 배로 드릴게요.
아니, 아니, 뭔 개소리야. 다섯 배, 이거 세 개 맞추면 다섯 배로 돼 있는데.
근데 이십 시간은 원래 베팅금에 좀 오버된
받아주신
아, 근데
금액이니까.
거잖아요.
님은 받았잖아. 아니, 아, 저기요. 말 바꾸는 거 솔직히 에바고 나 본전이에요. 그거 주세요. 아, 솔직히 말 바꾸는 거 에바잖아, 형님.
네, 본전 나가셨으니까 일단 거기까지만 합시다.
오류나는 건 어쩔 수 없어요. 저거 바뀌는 건 어쩔 수가 없어. 꽝, 꽝.
나가세요, 나가세요. 오늘 장사 안 하니까 나가.
아, 나 줘봐.
일단 그러면 백 시간 주세요. 일단 줘야죠. 아니, 그거는 님아. 아까 이십 시간 존나 꼬라가지고 그거 뭐야 할 때는 존나 좋았으면서 지금 이제 와서 말 바꾸는 거 아니죠. 일단 주세요.
아씨, 말도 안 돼. 이게 어떻게 또 갑자기.
아, 개이득이다 진짜. 어, 뭐야.
어?
죽었어. <laughs>
청장인데.
일단 백 시간 주세요.
저거 총장이 살인하면 잘리는데?
자, 헐떡씨 어디 가세요?
아,
아, 템 다 준대. 잘못 죽였대. 잘못 죽였대.
일부러 죽였으면 잘려야
겁나 살벌하네.
저기 헐떡씨 사장님.
예, 예.
아, 빨리 일단 백 시간 주세요. 저 지금 바쁜 사람이에요.
아, 일단 저 지금 육십 시간 줬죠.
네? 육 시간 안 줬는데?
줬어요.
어디?
아, 뭐 어디야? 거기 상자에 넣어놨는데.
어, 좆됐다. 잠깐만. 야!
개꾸예요.
안 돼.
누가 훔쳐간지 모르잖아 저러면.
아, 저 일단 드렸고요.
어, 없어!
없다고요?
자, 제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또 도둑 맞으셨네. 이거 카지노에서 그런 거 조심하셔야 되는데.
야, 창고 여는 거 확인해봐. 그러면.
아이고.
설마 그게 가져갔다면 어디 어디죠 상자가?
여기 있어요.
누가 열어본지 확인할 수 있잖아.
어.
좆됐죠. 가져간 사람 좆됐죠.
시계 시계 맞죠? 젤리볼 넌 알아.
젤리볼이 방금 뺐어, 이 새끼.
젤리볼이 지금 두 개 더하고 두 개 더하고 방금
잠깐만요. 사십 시간.
그러면 이렇게 해서 솔직히 다섯 배는 오버하고 네 배로 해서 드릴게요.
어.
미친년이.
아니, 진짜 말이, 아, 씨발년아!
네? 씨발려나?
아, 적당히 하세요.
아니 말이 심하시네? 씨발려나?
아, 그니까, 빨리 사십 시간 주세요.
아, 솔직히 님만 특혜 줘서 그
아니, 봐봐. 야, 니 헐떡씨. 그럼 애초에 님이 이십 시간을 받았잖아. 그래갖고 아까 내가 푼 거는 그러면 님은 이득이니까 그거 안 팔고. 말이 안 되죠, 형님.
아, 네, 일단 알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그러면은 이십 시간 다음부터 하지 말고 일단 했으니까 일단 주세요.
알겠습니다. 살인예고. 음. 돈 가져가셨어요?
야, 일단은 어, 육십 시간 받았어요.
영, 준이, 영, 준이, 영, 영준이.
여기 더 있...
사,
어, 나 다 줬어요. 나 분명히 나 백 시간 다 줬어요.
아니, 사십 시간 주라고.
여기 있어요. 여기 카지노 여기 창고에.
아, 카지노 있어요? 아니, 거기서 주면 어떡해요.
또
누가 가져올지도 모르는데.
애들 창고, 창고, 창고는 누가 훔쳐간지 모르는 줄 아나 봐.
창고를 안 뜨는 거는 우리 모드 상자 있죠.
어딨어? 이 미친 새끼들 달라붙는데 씨발.
모드 상자는 안 떠요.
안 돼.
가져가 이 거지 새끼야.
일구역까지.
아, 왜, 왜, 저, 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개피야, 개피야. 아, 왜 그러세요?
야, 로몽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말 죽을 뻔했어, 이 개새끼야! 도망가, 도망가. 어, 뒤에선 오졌다, 저 형.
음,
건강하세요.
개이득이다. 아, 야, 야, 그래도 본전인 것 같은데? 아, 그래도 본전인데.
아, 잠깐만. 혜택씨, 도박도 언제 할래요?
아, 지금 열고 계속 열고 있습니다.
아, 여기 있어요? 저 이십 시간 더 할 수 있어요.
아, 이제 이십 시간 안 받을 거예요. 절대 안 받을 거예요.
<laughs>
최대 시간은 무조건 다섯 시간입니다.
아, 일단 오늘 총 좀 팔아야겠어.
아, 멀어, 멀어, 멀어.